어, 사진 잘 나왔다. 일단 미니홈피 올려야지.
아, 아, 아.
오빠 hi.
하이로 반가 반가 반가. 아, 아.
아니, 오빠 오늘 근데 패션 무슨 일이야?
어? 왜, 왜, 왜? 어, 뭐가 어때? 뭐가 어때서? 어? 이거? 팔토시? 아, 나 정말 또 이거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 어? 요즘 이 팔토시 안 하고 밖에 못 나가는 거 모르삼? 아, 나 정말. 아무튼 저기 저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큰일 났삼, 큰일 났삼.
무슨 일인데?
아니 우리가 신세대가 아니래.
헐, 대박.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캡 잘 나가는 세대인데.
아이, 그지 우리가 캡 잘 나가긴 하는데, 아니 뭐야 저 뭐 뭐 엠지인지 뭐 엄지인지 이 뭐 이 이 애들이 지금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어 걔네들이 더 잘 나간대. 아, 나 진짜 진짜 열받네 정말.
아, 그래?
아.
어디 한번 얼마나 잘 나가는지 보러 갈까?
어, 네가 네가 해결할 거야?
다 죽었어.
야, 니네 큰일 났다 이제. 어, 우리 일장 나가시다. 가자 가자 가자. 너를 알고 우리를 이해하기 위한 사내소통 콘텐츠 위퀴즈 온 더 롯데건설!
나를 알고? 롯데건설!
네, 안녕하세요. 위퀴즈 온 더 롯데건설 사회를 맡은 개그맨 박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보조 엠씨 뷰티 윤입니다.
이게 보니까 그 명찰이 감성이 아주 조금, 예, 그런 글자체 감성이 참 좋네요.
예전에 메신저에 쓰던,
어, 사실 저도 지금 오랜만에 분장을 좀 세게 했어요. 이거 알죠, 이거? 예.
네, 그게 딱 밀레니얼 세대에 유행하던 스타일을 저희가 오늘 입어봤는데요.
음. 예. 와이투케이. 예.
아, 이말.
세기 말. 이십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로 넘어오는. 그럼 오늘 또 그럼 모실 분들이 있죠?
그때 학생들이 입사를 해서 엠지세대 신입사원이 됐다고 합니다.
음.
작년보다 더 강력해진 엠지세대 신입사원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네, 어서오세요. 어, 네, 저, 어, 역시 엠지 세대들처럼. 자, 그러면 앉아서 좀 얘기를 나눌까요? 예.
네.
작년보다도 더 강력한 엠지분들을 모셨습니다.
네, 두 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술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혜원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청량리 사 구역에서 근무하고 있는 공승환 기사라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우리가 엠지 세대 분들을 모시고 얘기를 나눴었는데 혹시 그 편을 좀 본 적이 있으신가요, 두 분?
저는 사실 한 열 번 정도 <laughs> 봤습니다.
아, 돌려봤어요?
네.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마치 이제 구면인 것처럼 느껴져서 그걸 봤기 때문에 오늘 좀 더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어, 야, 그 편을 N회차를 하셨네.
아, 열 번이나. <laughs>
열 번이나 보시면 거의 뭐 달달달 외우셨겠네.
<laughs> 네.
뭐 보면서 뭐 좀 아쉬운 점 이런 거 없었어요?
나였으면 파격적으로 대답했을 텐데.
아, 기대됩니다, 오늘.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승환님은?
아, 저는 미리 보면은 스스로 비교할까 봐 떨려가지고 이제 안 보고.
아하. 아, 오늘 이렇게 떠실 거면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일단은 특별히 이십 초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월에 입사한 따끈따끈한 새싹이 김혜원 사원입니다.
저는 작년 이월에 입사한 구십육 년생 현장의 막내 공승환 기사입니다.
막내라는 거를 어필을 하시네요.
약간 액면가가 좀...
<laughs>
구십육 년에 태어나셨어요?
예. 네.
구십육 년이면 저기 어, 아틀랜타 올림픽이 열렸었거든요.
네?
혹시 구십삼 년도면은 이제 구십이 년도가 지금 그럼 제대로 엠지 세대가 나왔네요.
저는 구십삼 년생입니다.
아, 그럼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회사에 지금 들어왔어요. 그 좁은 문을 뚫고. 그렇다면 두 분은 장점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저는 일단 좀 호기심이 많아서 다양한 분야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음.
네.
아하.
그래서 최근에는 뭐 이에스지가 또
이에스지면은 이승광 씨 말씀.
아, 아닙니다. <laughs> 이에스지라고 이제 Environment, 어, 소셜 그리고 거버넌스의 그 약자인데요. 최근에 그게 굉장히 이슈가 돼서 저 좀 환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이제 취업 준비할 때도 이제 환경과 관련된 그런 뭐 공모전이나 퀴즈쇼 같은 거에 좀 출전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허, 어허. 어허. 오.
성과가 하나가 좋게 나와서 그거를 좀 면접 볼 때 어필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게 좀 좋은 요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 음, 저 에어컨 꺼요. 여기 이에스지입니다. 진짜 호기심이 많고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셨네요.
태연 씨가 말할 때마다 놀라면서 나는 뭐라고 해야 되나 지금 엄청 복잡하신 것
저기
예.
같아요.
혹시 무릎 담요 갖다 드릴까요?
아, 예.
손이 많이 시려우신 것 같아요. 이거 토시 좀 빌려드릴까요?
아, 예.
괜찮아요? 우리 승환님은 그러면은 어, 이런 취업 시장이 녹록치 않은데 이 좁은 문을 뚫고 들어온 장점이 뭐예요?
우직함으로 승부하는 타입이어가지고 대학교 생활하고 하면서 거쳐왔던 시험들은 약간 다 정량적인 시험이었다면 회사는 어떤 걸 원하는지 잘 모르고 정성적인 시험을 치르는데 약간 좀 믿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응. 네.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게 맞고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게 다 도움이 된다. 덮어놓고 믿은 다음에 열심히 준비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몇 번 만에 되셨어요?
저는 한 번에
이야.
다른 회사도 혹시?
아니요, 저 롯데만 썼습니다. 예.
어...
슬쩍 저런 유도 질문에 넘어가서 <laughs> 지금 현장에 계시다고요?
예.
어, 막내예요?
예.
어떻게 좀, 좀 맞는 것 같아요?
예.
대답 잘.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퀴즈를 마지막에 푸는데 아까 퀴즈 대회도 좀 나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퀴즈 자신 있으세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퀴즈 대회는 어떤 퀴즈 대회예요, 이게?
네, 십육만 명 중에 삼십 명을 추려서 이제 결선을 진출하고 그 삼십 명 중에서 십육 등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십육만 명 중에 어떻게 보면 십육 등이네요.
네. <laughs>
대단하네. 저기 프리티윤 난이도를 좀 올리세요.
퀴즈 어려운 거 없나 지금? <laughs>
큰일 났습니다. 난이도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승환님은 어때? 근데 물론 그 본인을 믿고 시험을 봐서 이제 합격은 됐지만 한 번에 되긴 했지만 그럼에도 사실은 어 내가 좀 떨어지면 어떡할까 하는 불안감이 있잖아요.
예.
불안감을 좀 이겨내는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습니까?
좀 약간 잡생각이 많이 들 때는 좀 몸을 좀 많이 움직여가지고 복싱을 한다든가
네.
어.
운동을 좀 해가지고 그걸로 약간 스트레스나 어떤 그런 흔들리는 상황들을 많이 해결했던 것 같아요.
아, 운동으로.
예, 운동.
어, 몸이 약간 조금 있네요. 혹시 약간 한 동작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막, 막 막혔어. 막 스트레스 너무 받아. 그래서 안 먹어. 안, 어. 어. 그걸 왜 나한테.
두 분 이제 회사 생활 하신 지 좀 됐는데 드라마하고 달랐던 회사 생활의 포인트가 있었을까요?
직장인을 생각하면은 아침에 카페에 들러서 갓 구운 그 바게트 빵을 입에 물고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책을 이렇게 읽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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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근 시간이네? <laughs> 하고 여유롭게 이렇게 출근하는 게 상상 속의 직장인이었는데
맞아.
음.
지금은 진짜 지옥철에 이렇게 콩나물처럼 이렇게 낑겨가지고 헐레벌떡 출근한 다음에 이제 탕비실에서 커피 타먹고.
예. 어때요? 이게 드라마랑 조금 포인트가.
아, 이제 내 머릿속에 지우개 같은 거 보면 이제 정우성 씨가 이제 목수로
아, 거기. 완전 다른데, 지금?
그, 근데 이제 거기서 중요한 게 손예진 씨가 건설사 사장 딸로 나와요.
드라마랑. 어. 사장님 딸을 혹시
근데 그런, 그런 게 이제 없는 거죠. 그런 이벤트가 없는 거죠. 역경이나.
사장님 따님 계신데. <laughs>
계속 어깨 부딪히고 다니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계속 출근길에 엘리베이터 헐레벌떡 뛰어들어서
누구 없나.
예, 예.
드라마틱한 이벤트가 없다.
평온한 일상들이 이렇게 좀 계속 흘러가는.
드라마에 멜로만 나오는 게 아닌데 이벤트도 만들어 드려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어때? 하루 루틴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저희는 현장 여섯 시 반까지 출근하거든요. 아침 조회하고 작업일 현장 한번 돈 다음에 들어와서 이제 식사하고 다시 또 현장 나가서 돌고 저녁에는 또 서류 작업하고 하면 이제 퇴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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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그럼 또 다음날 또 똑같이 일하고.
또 다음날 똑같이 또 하고 중간에 가끔씩 혼나고.
아, 그러니까 이게 똑같네. 아, <laughs> 그게 이벤트입니다.
예.
혹시 그러면 입사하고 초반에 어려웠던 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음.
학교 다닐 때는 계속 이렇게 쌓아가는 어떤 수업을 들어라, 어떤 교재를 사라 이런 게 있었다면 회사는 그런 게 없으니까 아, 이게 내가 제대로 실력을 쌓아가고 있나?
어.
하는 그런 의문이 들 때 기댈 어떤 수단이 없다는 거?
내 실력이 어떤지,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애로점이 있네요. 뭐 이렇게 회사 다니면서 어려운 점도 뭐 있겠지만 반대로 뭐 좋았던 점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아, 이 회사를 정말 잘 왔다. 아, 롯데건설 좀 최고다. 애사심이 뿜뿜했던 점.
저는 입사 한 삼 개월 차 됐을 때 몸도 마음도 조금 지쳐갈 때쯤에 회사에서 입사 백 일 축하 선물을 줬거든요.
음. 네. 어. 오, 오.
기프티 박스를.
이번에 처음으로, 네.
네, 근데 이렇게 힘들어 있을 때 그걸 딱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렇게 백 일까지 챙겨주고 다시금 이렇게 독려해주는구나 해서 딱 열어봤는데 와인이랑 와인잔이 있었습니다.
아, 맞아. 음, 열어봤는데 뭐 있었어?
근데 와인잔에 신입의 마음가짐 잊지 마 이렇게 써 있어서 어, 이게 뭘까?
오, 음.
어디서 많이 봤는데? <laughs> 생각을 했는데 어, 근데 이게 신입 첫 달에 제가 저에게 쓴 편지를
약간 이거 꼰대스러운데요? 어, 어. 헉!
아,
오!
이제
저도 지금 사실
오, 소름.
홍보팀에서 <laughs>
회사에서 쓸 때 마음을 잊지 마 이렇게 썼다는 줄 알고 <laughs> 너무 놀랐는데,
그러면 주나 마나야. 죽어도
네,
아,
욕먹어.
첫 달에 패기 넘치게 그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이런 마음가짐으로 입사를 했었지 좀 다시 회상하고 좀 다시 마음을 다잡게 됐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승환님은 회사 다니면서 애사심이 좀 뿜뿜했던 적?
명절에 이제 내려와서 친척분들한테 이제 명함 드리면서 저 취업했습니다 했을 때 그때 좀 엄청 대기업이라고 막 저보다 더 해주시더라고요.
아, 고향이 어디예요?
저 대구.
아마 우리 저기 승환이 안 나. 와, 승환이 롯데? 이야, 성공했네. 어? 대구에서 욕났다 욕났어. 막. 그런 또 명함 줄 때 애사심이 또 뿜뿜하네요.
아,
오, 너무 좋겠다 기분. 갓 입사하신 분이나 한 이, 삼 년 전에 입사하신 분들이 가장 큰 애로점이 있잖아요.
아, 저 코로나 때문에 또 제한 등이 많아서.
음. 음. 연수, 연수가, 연수 기간도 있고, 가서 뭐 장기자랑도 하고, 사실 그런 걸 많이 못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코로나로 못 만난 동기들이랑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일단 저희 교육을 다 메타버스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아,
어,
그래도 메타버스 준비를 되게 잘해주셔서 마치 오프라인 친구처럼 친밀감 같은 거는 많이 생겼는데 아무래도 뭐 팀빌딩이나 이런 같이 만나서 하는 프로그램을 못 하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생겼는데. 음,
그래서 만약에 코로나가 풀린다면 이렇게 한번 합숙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서 같이 좀 이렇게 부딪히면서 프로그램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두 분 동기분들 만난 분도 있고 아직 못 뵌 분들도 있는데 저희가 각자 동기분들 인터뷰를 따로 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어,
깜, 진짜요?
네.
뭐 해야 돼요?
정말이에요?
네, 네. 두, 각각 두 분의 인-, 동기분들한테 이제 궁금하신 게 있는지 더 영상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영상으로 보실까요?
줌으로 봤을 때 이제 굉장히 뭔가 요정 같다?
요정 같아?
<laughs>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한 번 만난 적 있습니다. 되게 조용조용하고 말수가 생각보다 없으실 줄 알았는데 막상 만나서 보니까 되게 쾌활하셨고
아, 이분이군요. 직접 만난 분이.
네, 되게 꼼꼼해 보이고, 네, 되게 꼼꼼해 보이고 성실해 보이고 지식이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천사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처음 만났던 동기들 정말 배려심 넘친다라는 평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요정에 이어서 천사.
혜연 언니 안녕, 나 가연이야. <laughs> 우리가 본 지 한 번밖에 안 됐지만 그 한 번 보면서 나는 언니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많이 느꼈고 언니라는 사람을 알게 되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해. 이제 앞으로 많이 바빠지겠지만 이런 그런 시간을 조금이라도 내서라도 이제 언니랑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
기억나시죠?
네. <laughs>
어, 동기분들 어때요? 이게 지금 이렇게 인터뷰해 주시고 편지를 이제 보냈는데.
진짜 깜짝 놀랐고요.
음, 어,
<laughs> 좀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제 저를 저렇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해줘서 네, 그리고 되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이래서 동기가 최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안 만나본 분은 저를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빨리 만나서 저를 보여드려야겠어요.
천사 같대잖아. 어, 맞아요. 예. 어,
근데 엄청 이게 연예인처럼 생각하시더라고요.
어, 요정 같다 그러고.
네.
조용하고 차분한 사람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뭔가 좀 시크하고 도도해 보이는 이미지였어요. 다가가기 조금 어려운 왕자님 느낌이 좀 있었어요.
입사하고 일 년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한번 얼굴을 봤었거든요. 줌으로 봤던 거랑 많이 달랐습니다. 아, 긍정적으로.
그 모임을 어색하지 않도록 이끌려는 그런 모습들이 많더라고요.
실제로 보니까 되게 활발하고
내 친구들이 보자고 하면은 승환이가 꼭 있더라고요. 프로 참석러였습니다.
최고의 최고의 인재라, 인재가 될 수 있는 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 승환아, 나 동기 동희야. <laughs> 아, 얼마 전에 만났는데 처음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좋았어. 어, 줌으로 봤을 때랑은 되게 느낌이 달라가지고 신기했는데, 아, 그때는 이제 사람이 많다 보니까 제대로 얘기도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고, 다음번에 만날 때는 좀 더 많이 얘기하고 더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다.
어때요, 동기분들 보니까?
저기 나왔던 그 만남이 제가 어색하다 보니까 연거푸 술을 좀 집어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활달하게 <laughs> 느꼈던 것 같은데,
음.
근데 제가 듣기로는 거의 동기들 중에서 분위기 메이커고 핵인싸라고 들었거든요. 아직 그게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알코올을 좀 넣으면은
그러면
아, 그럼 어떻게 한잔 <laughs>
우리도 한 잔 먹으면서 합시다. <laughs> 동기분들 굉장히 좋아하네요. 핵인싸라고도 하고. 그래서 동기분들한테 한번 편지 한번 띄우시, 답장 한번 띄우시죠. 예.
구십일 기 동기들아 반년에 한 번씩은 만나서 서로 교류하는 자리도 좀 갖고 앞으로 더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딱 리더십이 느껴지네요.
네.
어. 동기가 이제 이렇게 또 영상을 또 보내주고 했는데, 내가 이 회사에서 난 이런 선배가 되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
사실 그 조직은 전 세대가 같이 함께하는 그 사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세대 간의 문제가 좀 큰 숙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저는 엠지 세대이긴 하지만 앞으로 후배가 들어온다면 제가 먼저 이 엑스세대 뭐 혹은 뭐 그 후에 세대들 간의 와 그 후배들 간의 그라데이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어때요, 우리 승환님은 후배들에게 어떤 선배가 되고 싶습니까?
청량리 사구역 여정구 소장님께서 이렇게 사원들 데리고 축구도 보러 가시고 치맥도 먹으면서 야구도 같이 보고
네? 음.
음.
정말 그런 거를 되게 잘 해주시고 진짜 윗분이 되면 더 챙겨야 될 게 많을 텐데도 사소한 것도 이렇게 챙겨주시는 그런 걸 보면서 저런 분처럼 성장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혜원님이 엠지세대의 그라데이션 같은 역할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본인들이 엠지세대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엠지세대 하면은 일단 용어가 제일 먼저 거론이 되잖아요. 네.
아, 맞아.
뭐 킹 바트라슈, 뭐 어쩔 식기세척기? 근데 저는 그런 거를 실제로 사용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저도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있을 때 엠비티아이를 먼저 물어본다거나
아,
어.
요즘에는 뭐 검색할 때 엠지세대는 포털을 안 쓰고 뭐 인별이나 너튜브로 검색을 한대요.
음.
네, 이것도 좀 가장 큰 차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저는 그렇게 하는데.
어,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유. 어때요, 우리 승환님은? 본인이 엠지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봤을 땐 그냥 디엠지에서 근무하시는 거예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더 위에 분들은 항상 라떼를 얘기하시니까
그치.
아,
거기에 대면 개인주의적이고 약간은 회사보다는 내 시간을 조금 더 소중히 여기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근데 그런 게 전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고요.
음. 음.
그때 주어진 거는 다 열심히 해, 해내고 그러고 나서 좀 더 그런 시간들을 즐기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본인은 엠지예요, 아니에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싶은데 위에 분들은 이제 맞다라고 하시는 거죠.
음. 어, 예. 아주 요즘 엠지들 하면서 묶어버리고.
예, 예, 묶어버린. 예.
아,
자, 지금까지 이제 엠지 세대분들과 얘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 저희가 위퀴즈 온 더 롯데건설 아니겠습니까?
예.
아, 드디어 저희 메인 퀴즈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희가 퀴즈를 내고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삼십만 원의 롯데백화점 상품권을 드리고요.
난이도가 상중하로 나눠져 있고요.
중,
아, 중이에요.
네, 중은 부장님 개그인데요. 두 개 다 맞히셔야 되고요. 고양이가 지옥에 가면 뭐라고 할까요?
뭐 반성하고 회개하고 뭐 그래야죠.
슬퍼.
그런 게 아니라 고양이가 지옥에 가요.
음,
지옥에 가면.
오!
사, 삼, 이,
사! 지옥, 지옥을, 지옥을 포인트를 잡아봐요. 영어로 뭐죠, 지옥이?
일.
고양이가
Go to hell?
아, 고, 고양이가.
땡!
땡! 아.
틀렸습니다. 정답이 헬로키티.
아, 부장님들이 진짜 이런 거 쓰시나요?
아, 저희 부장님은 쓰시더라고요.
아, 부장님이 출제하신 거예요? 선물이 다. 뭐예요?
콩, 콩당모자.
청량리 사 구역까지 쏘고 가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인증샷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 아하!
와, 신세대 신조어 문제입니다. 점매추.
음, 점심 메뉴 추가.
어, 정답입니다. 어?
잠시만요. 점심 메뉴 뭐요?
잠시만요.
점심 메뉴 추가라 그러지 않았어?
추천이요, 추천. 아, 저, <laughs> 사실 추가라고
<laughs> 추가는, 추가는 좀 달라. 점심 메뉴 추가는
어, 잠깐만요. 귀가, 귀가 잘.
사실 추가라 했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정정했는데 안 돼.
음. 아, 통과합니다.
아, 여기까지는 그러면, 네, 통과.
예.
두 번째는 스불제.
스불제는 뭐야?
뭐예요?
스불제? 야, 그거 스불제야.
스불제야.
스스로 불, 불가한 재능?
네!
땡! 아, 왜?
치킨 닭다리 쿠션.
어, 자마이카 통다리.
<laughs> 네.
예, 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위퀴즈 온 더 롯데건설 시즌 투 어, 에피소드 오늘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아쉽지만요. 자, 오늘 시간은 마지막이지만 또 시즌 쓰리를 기대하면서 저희는 어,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시즌 쓰리!